오늘은 암에 걸린 쥐 실험의 놀라운 결과, 발터 롱고 박사의 책 단식 모방 다이어트 7장을 바탕으로 저자가 암 치료에 어떤 주장을 하는지, 그리고 그 주장을 쥐 실험을 통하여 어떤 결론에 도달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에 걸린 쥐 실험의 놀라운 결과, 그 세계로 들어가 보죠. 7장에서 단식 모방식이 저자가 반복해서 말하는 핵심은 이것입니다. 영양 환경은 암 치료의 결과를 바꿀 수 있다. 즉, 암 치료는 약만의 문제가 아니라 먹는 환경의 문제라고 저자는 주장합니다. 대체적으로 항암 치료 중에는 환자의 체중이 감소하는 경우가 많아 종양 전문의들은 항암 기간 중에 잘 먹으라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암 환자의 식사를 제한하자는 의견의 출발점은 같은 치료를 해도 먹는 방식이 다르면 결과가 달라질까라는 혁신적인 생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임상 실험을 하도록 승인을 받으려면 쥐 실험을 통해서 설득력 있는 결과를 얻는 것이 필요했을 겁니다. 이 실험에서 암이 생긴 쥐들은 크게 세 그룹으로 나뉘었습니다. 일반 식사를 한 쥐, 항암 치료만 받은 쥐, 단식 모방 식이와 더불어 항암 치료를 받은 쥐. 이 단식 모방 식이는 완전 금식이 아닌 매우 적은 열량과 단백질 섭취 방식입니다. 먹지만은 단식 상태로 인식하게 만드는 것이죠. 실험 결과 놀라웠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암세포의 반응이었습니다. 단식을 했던 모든 쥐는 강도 높은 항암 치료 끝에도 살아남아 건강하게 활동을 하였습니다. 반면에 평소대로 음식을 섭취했던 쥐는 항암 치료가 끝나자 아프고 움직임이 느려졌으며 몇 주 단식을 하지 않은 쥐는 65%가 사망했답니다. 또 단식 모방 식이를 한 쥐에서는 암세포 성장이 느려지고 항암 치료에 잘 적응을 잘 해 나갔습니다. 이 실험에서 저자는 차등 스트레스 저항이라고 부르네요. 단식을 하면 정상세포는 절약 모드, 암세포는 무방비 상태가 된다는 이론입니다. 결론적으로 암세포는 단식에 적응을 못한다입니다. 저자는 매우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동물 실험은 결론이 아니라 단서라고, 하지만 동시에 분명하게 말하고 있네요. 무엇을 먹느냐는 치료의 일부이다. 즉, 단식 모방식이는 기적의 치료가 아니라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는 환경 조절 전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단식 모방 다이어트로 당뇨병 예방 및 치료하는 식단 준비하겠습니다.